안녕하세요. 오늘은 법무부가 수원구치소에 대한 실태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이 조사에서 수원구치소에 복역 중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제기한 술자리 회유 의혹이 중요한 이슈로 다뤄지고 있어요. 이번 조사는 이화영 전 부지사가 쌍방울그룹 대북송금 의혹과 관련해 주장한 내용이 발단이 되었는데요. 수원구치소는 최근 중요한 사건의 중심에 서 있으며 법무부는 이를 두고 감찰 수준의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조사 내용으로는 교도관들의 불법 행위나 복무 규정 위반 여부가 포함되어 있는데요. 이 전 부지사는 특정 자리에서 검찰이 자신에게 회유하려 했다고 주장하며 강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는 송금과 관련된 허위 진술을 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요. 이번 사건은 단순한 조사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이 전 부지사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검찰의 권한 남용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법무부의 조사 결과가 주목됩니다. 또한 서울구치소와 연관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특혜 논란도 한몫하고 있어요. 법무부는 서울구치소 실태조사에서 발견된 일부 부적절한 사실들에 대해 감찰 착수를 지시했다고 밝혔으며 수원구치소에서도 위법 행위가 적발될 경우 이에 대한 조사와 조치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